휴대폰으로 문자나 카톡 보낼 때 작은 글씨 보느라 힘드시죠? 손가락으로 누르기도 귀찮고요. 이제는 말로 간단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음성으로 문자랑 카카오톡 보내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말로 명령할 수 있게 휴대폰에서 구글 어시스턴트라는 기능을 켜야 해요. 처음 한 번만 설정해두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말만 하시면 됩니다. 자, 순서대로 해볼게요. 휴대폰에서 설정 앱을 엽니다. 구글이라는 메뉴를 누릅니다. 구글 어시스턴트로 들어가세요. 그 안에 보이스 매치라는 게 있어요. 거기서 OK 구글 또는 헤이 구글을 켜주세요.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이제부터는 그냥 OK 구글이라고 말하시면 돼요. 먼저 문자 보내는 방법입니다. 휴대폰에다 이렇게 말해보세요. OK 구글, 홍길동에게 문자 보내줘. 오늘 저녁 칠 시에 봐. 그러면 휴대폰이 다시 말합니다. 홍길동에게 이렇게 보낼까요? 그러면 그냥 응, 보내줘라고 대답하면 문자 전송 끝입니다. 이번에는 카카오톡 보내는 방법입니다. 카톡도 똑같이 말로 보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, OK 구글, 카카오톡으로 김민지에게 메시지 보내줘. 지금 출발했어. 이렇게 말하면 휴대폰이 김민지에게 이렇게 보낼까요? 라고 물어요. 그러면 응, 보내줘라고 말하면 됩니다. 단, 이 기능을 처음 쓸 때는 카카오톡에 접근할 수 있도록 허용 버튼을 한번 눌러주셔야 해요. 이건 딱 한 번만 하면 됩니다. 주의할 점도 몇 가지 있습니다. 이름은 정확히 말해야 해요. 연락처에 저장된 이름 그대로 와이파이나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 작동합니다. 잘못 말했을 땐 취소라고 말하면 다시 시도할 수 있어요. 이제는 손가락으로 꾹꾹 누르지 않아도 말만 하면 문자도 카톡도 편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. 부모님께 알려드리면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에 더 쉬운 스마트폰 꿀팁으로 찾아올게요.